안녕하세요. 국제 사십팔 마력 트랙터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이 트랙터는 이천십팔 년식이고요. 사용시간은 이백이십구 시간 사용한 트랙터입니다. 아, 적은 사용시간 때문에 타이어도 거의 완벽하게 흙길만 많이 다니셨어요. 그래서 타이어 완벽하게 많이 남아있고요. 또 창고에 보관하셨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녹슨 부분 감출 수 없죠. 녹이 쓸어 있는 부분을 찾기가 아주 힘듭니다. 음, 로타리는 위켄, 위켄 회사 거 로타리가 달려 있고요. 썰에도 달려 있습니다. 다 포함해서 판매할 예정이고요. 예, 로타리 날, 날도 많이 남아있죠. 조금 닳긴 했습니다. 그래도 로타리 좀 많이 남아있고요. 그 다음에 내부는 뭐 그렇습니다. 아주 필요한 기능들만 이렇게 탑재되어 있고요. 어디 부딪히거나 하자가 전혀 없는 그런 트랙터입니다. 시동은 여기 보시면은 에러 코드 뜨는 거 없고요. 이백이십구 시간, 어, 사용한 트랙터고요. 자, 아, 워낙 그 신형이다 보니까 제가 작동하는 영상은 따로 찍지 않겠습니다. 아, 문의 주시면 상대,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